책 폈나요?
네.
음, 두 번째 시간 맞나? 응. 맞네. 백팔, 백구. 대분수끼리 더하는 거. 우선은 일과 삼분의 이 더하기 일과 오분의 사. 요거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 거야. 알겠죠?
네.
음. 아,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로는 분수는 분수끼리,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이렇게 분리를 해볼 수 있겠지? 그러면 일과 삼분의 이는 일하고 삼분의 이로 분리가 되는 거 알아요?
알아요.
알죠? 어, 가르기 모으기 해, 한번 해보면 얘는 일하고 삼분의 이로 분리가 되고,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일하고
일하고 오분의 사.
사분의 오 누구야? 오분의 사, 그치? 분수 제대로 읽어야지. 우리 몇 학년?
오 학년.
오 학년. 분수 제대로 읽읍시다.
네.
자, 그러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할 거래. 그럼 여기서 자연수 누구야?
일.
일. 얘는?
일.
일. 일 더하기 일.
이.
어려운 거 아니지?
네.
어, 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일과 삼분의 이 더하기 일과 오분의 사 이거 분리해서 시작해 볼게요. 우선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일 더하기 일 맞지?
네.
그 다음에 분수 누구야? 여기서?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여기서는 오분의 사.
오분의 사.
그렇지. 그러면 일 더하기 일은 너무 쉽지. 뭐예요?
이.
이. 어, 이거 더하려고 봤더니 분모가 어때?
달라요.
달라요. 뭐 해야 되지?
통분.
통분. 그러면 몇으로 통분할까?
십오.
십오. 그러면 십오분의
십.
십 더하기 십오분의
십이.
얼마?
십이.
십이.
그러면 이 더하기는 똑같고 이거 계산해주면 얼마예요?
십오 분의 이십이.
누구야? 십오 분의 이십이, 그치?
이십이.
그러면 이거 이와 십오 분의 이십이 이렇게 쓰는 바보 있어요?
아니요.
어, 왜 안 돼요?
대분
분수가, 분자가 더 커서 안 돼요, 지금. 그쵸?
네.
어, 대분수도 마찬가지로 분자가 분모보다 작아야 돼, 그치?
네.
근데 얘는 지금 반대로 커버리잖아. 이거 가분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얘를 대분수로 바꿔요. 그러면 이 더하기 여기는 일과
십오 칠.
십오 분의 칠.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면 되는 거지, 얘들아.
네.
그러면 이 더하기 일인 거네.
네.
어, 뭐예요?
삼.
삼. 그럼 얘는 삼과 십오 분의 칠. 요렇게 쓰면 돼요. 할 수 있겠어?
네.
어. 아, 그러면 어, 나는 이렇게 푸는 게 너무 귀찮아. 그래서 어떻게 풀 거냐면 아니요.
최소.
<laughs> 대분수로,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칠 거예요.
아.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조금 더 간편하게 풀고 싶은 친구들 있을 거야. 그럼 풀면 되지. 어쨌든 일과 삼분의 이 더하기 일과 오분의 사. 그러면 둘 다 가분수로 바꾸면 돼요. 뭐예요? 삼분의 삼분의
오.
삼 곱하기 일, 삼 더하기 이, 오.
삼. 오.
그럼 삼분의 오 맞지?
네.
그 다음 뒤에 거 오분의 구.
구.
어, 그러면 이거 조금 익숙한 형태다, 그쵸?
네.
아, 그럼 이거 십오로 통분해보면 되겠지?
네.
그러면 십오 분의 이거
이십오.
얼마?
이십오.
이십오. 그 다음에 뒤에 거 십오 분의 이십칠.
이십칠.
그러면 십오 분의
오십이.
그렇지, 오십이. 이걸 대분수로 바꿔요.
네.
그건 뭐야?
삼과 십오 분의 칠.
어, 삼과 십오 분의 칠.
십오 분의 칠.
진짜 맞는지 한번 봅시다. 오십이를 십오로 나눠보면 되지?
네.
몇 번 들어가요?
사. 세 번.
삼 번은 뭐야? 세 번?
네.
그러면 오, 삼, 십오, 사십오?
네.
빼면 칠.
칠.
어, 삼과 십오 분의 칠. 맞네요, 그쵸?
네.
아, 그러면 둘 중에 편한 방법으로 하면 되겠지?
네.
음, 가분수로 고치는 게 훨씬 더 덜 틀려요. <laughs> 훨씬 덜 틀려요. 알겠죠?
진짜요?
음. 근데 니네는 둘 다 해도 틀릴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연습 많이 하세요.
네. 네.
자, 그러면 문제 일 번으로 가서 일과 이분의 일 더하기 일과 오분의 삼을 계산하고 싶대요.
네.
지금 보니까 그림으로 보니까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모아놨고, 그치?
네.
그 다음에 분수는 분수끼리 모아놨네.
네.
자, 그러면 우선 이거 일과 이분의 일. 그러면 이거 이분의 일을 열 조각으로 쪼갰어요. 그쵸?
네.
뭐예요? 십분의?
십분의 오.
십분의 오만큼 색칠이 돼 있을 거고, 얘는 십분의 육만큼.
오. 육.
그렇지. 그럼 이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만큼 칠해졌을 거야. 맞죠?
네.
그 다음에 십분의 오니까 다섯 칸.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여섯 칸. 합치는 거지?
네.
그럼 몇 칸 칠해야 돼?
열한 칸.
열한 칸. 그러면 여기 꽉 채우고 그 옆에 작게 한 칸 색칠하면 되겠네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결과 딱 보이지 뭐야? 삼과 삼과 십분의 얼마?
일. 일.
일. 이렇게 그림으로 확실히 보이죠?
네.
그러면 이거 채워봅시다. 채워도 될까요?
네.
네. 그러면 일과 십분의 요 앞에 거 뭐였더라?
일.
일이야?
오.
오. 그 다음에 옆에 거는 일과 십분의 육. 그러면 일 더하기 일 해서 이 나왔고, 그치?
네.
그 다음에 십분의 오 더하기 십분의 육이니까 십분의 십일.
십분의
맞아?
네.
그러면 이거는 일과 십분의 일이랑 똑같은 거지?
네.
그 앞에 이를 더해주면 되죠?
네.
이 더하기 일, 삼 하고 십분의 일.
삼. 일.
다 적었나요?
네.
색칠도 다 했나요?
네.
네, 넘어갑시다.
네.
네. 그러면 문제 이 번. 첫 번째 거는 통분을 먼저 해놨네, 어쨌든.
네.
그러면 이는 똑같고 여기 일도 똑같아요, 그쵸?
네.
분모 분자에만 곱하는 거야, 그치? 은서야, 맞지?
네.
그러면 여기 얼마 곱해야 돼?
이.
이. 여기도 이.
이.
그럼 여기는 사.
사.
여기는 삼 곱해요, 맞죠?
네.
위에도 삼.
삼.
오, 삼, 십오.
십오.
여기 옆에 빈칸에. 그럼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이 더하기 일 여기 써있네, 그치?
네.
그 다음에 분수는 분수끼리. 그럼 십팔분의 사 더하기 십팔분의 십오. 맞아요?
네.
십이 누구야? 자, 그러면 이 더하기 일.
삼.
어려워? 이 더하기 일?
삼.
삼.
그 다음에 십팔 분의 사 더하기 십팔 분의 십오. 십팔 분의 십구.
십구.
그럼 이거 삼과 십팔 분의 십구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그쵸? 그러면 이거 뭘로 바꿔야 돼요? 얘?
일.
일과 십팔 분의
십팔 십일.
십팔 분의 십일은 뭐야?
일.
일이야. 그쵸?
네.
얘가 바뀌는 거야. 대분수로. 맞지?
네.
어. 그러면 대분수로 바꿔놨으니까 이제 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야 되겠죠?
네.
뭐예요?
사, 십팔
사와 십팔 분의 일.
일.
사분의는 자꾸 누구야? 이 사는 분자야, 분모야?
아,
분자야. 맞지?
네.
어, 엄밀히 말하면 분자야. 자연수 부분도 맞죠?
네.
그래서 분모에다가 썼다가는 큰일 나요. 자, 이 번 넘어가도 돼요?
네.
네. 안 돼요?
돼요.
돼요. 송이라 돼?
네.
네. 이 번에 이 번. 요거는 어, 대분수를 뭘로 바꿨을까? 어떤 거?
가분.
가분수로 바꿨어. 그렇지. 그러면 이, 구, 십팔 더하기 이 얼마?
십팔. 이십. 이십.
이십. 그럼 여기 이십. 여기는 육, 육분의
육. 육, 육.
일은 육, 육 더하기 오, 십일.
십일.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거 배웠나요?
네.
배웠어요?
네.
근데 왜 몰라요? 못 살아. 자, 이제는 뭐 해야 돼?
더해야 돼요.
분모 다르니까 땡.
아.
뭐 해야 돼?
이렇게.
땡.
분.
뭐 해야 돼요? 통분. 통분할 때 분모에 이, 분자에도 이. 그러면 여기 사십. 그렇지. 다정이 잘하네. 그 다음에 옆에 거 삼 곱해요. 그쵸? 맞아요?
네.
그럼 여기 삼십삼. 그러면 사십 더하기 삼십삼 얼마야? 으라 얼마야?
아, 칠십삼이에요.
네? 자, 그러면 칠십삼 안에 십팔이 몇 번 들어갔는지 한번 볼까요? 몇 번 정도 들어갈까요?
음... 네.
네 번? 그럼 팔, 사, 삼십이. 사, 일은 사, 사 더하기 삼, 칠. 어, 그럼 나머지 일. 그럼 몇과 몇 분의 몇?
사와
사와 십팔 분의 일.
네.
됐나요?
네.
이 정도는 집에 해갖고 올 수 있죠?
네.
네, 넘어갑시다. 그러면 삼 번 보기와 같이 계산을 해달래요. 보기는 어떻게 계산을 했을까요?
어,
자연수끼리 했을까? 아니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꿨을까?
아, 가분수로 바꿨어요.
그렇지, 가분수로 바꿨어요.
네.
그러면 우리도 가분수로 바꿔주면 되지.
음,
앞에 거 사분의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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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분의 사분의 구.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근데 왜 안 해?
아,
그 다음에 옆에 거 오분의
구,
오분의 구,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통분해야 되겠지?
네.
최소 공배수로 통분했네요. 맞죠?
네.
그러면 이십 분의 앞에 거
이십, 사십오, 사십오,
안 들려요? 사십오, 뒤에 거 이십 분의 삼십육, 맞지?
삼십육, 네.
그러면 더해주면 이십 분의
팔십일.
그렇지. 오, 왜 이렇게 잘해? 그러면 이거 대분수로 다시 바꿔야 되겠지?
네.
대분식 해볼까? 은서야?
네.
뭐예요?
사와, 사와 팔십 분의 일.
네? 팔십 분의요? 분모가 팔십이야?
아, 이십 분의.
그렇지. 이거 사와 이십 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죠?
네.
유진이 다 썼지?
네.
응. 자, 그러면 이 번 요거 으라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야 되지?
네. 네.
그러면 십 분의
십 분의 잠시만요. 십 분의 십구요.
땡!
어?
얘네 둘 어떻게 하지?
곱해요. 곱해요. 아, 십 분의 네?
의리만 해보세요. 다시.
십 분의 삼십.
팔십. 어, 안 들려요. 십 분의 삼십구.
십 분의 삼십구요.
뒤에 것도 똑같이 으라 도와줘요. 십오 분의
십오 분의 십칠이요.
응? 그렇지. 이거 최소 공배수 구해서 통분하는 거지?
네.
맞죠?
네.
아, 그러면 지훈아, 최소 공배수 얼마일까?
잠깐만요.
네.
오십.
<gasps> 최소 공배수요. 다시. 최소 공배수요. 이거 니은자 하는 거 기억하죠?
네.
음, 해보세요. 십하고 십오. 다른 친구들도 해보세요.
했어요.
했어요?
네.
몇으로 나눠지나요?
저 오요.
오요.
응.
오십 나와.
다른 친구들도 오십이 나와요?
아니요.
아니요.
얼마 나와요?
삼십이요.
삼십이요.
뭐지? 십. 지훈아.
아.
어, 십, 십오,
십오. 오.
오,
이.
이, 응.
삼. 계산 실수요.
이게 어떻게 해서 오십이야, 이 양반아. <laughs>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십. 삼십.
그렇지. 그러면 삼십으로 통분이 됩니다. 맞죠?
네.
자, 그러면 앞에 어떤 수 곱해야 돼?
삼.
여기 삼, 여기도 삼, 얘는 이, 이. 그러면 삼십구 곱하기 삼.
백십칠.
백십칠.
구, 삼, 이십칠, 삼, 삼, 구, 백십칠. 맞네. 그 다음에 옆에 십칠 곱하기 이,
삼십사.
삼십사.
삼십사. 합치면 삼십분의
백.
백.
백사십, 아니, 백, 백오십일.
아.
그렇지, 백오십일. 그러면 이거 대분수로 바꿀 수 있겠다. 맞죠?
네.
뭘까요?
오와 삼십분의 일.
그렇지. 오. 오와 삼십분의 일 이렇게 풀어낼 수 있죠?
네.
네. 이 과정에서 약분이 필요하면 약분 당연히 해줘야 돼요.
네.
알겠죠? 지금까지는 약분이 필요가 없었어. 그치?
네.
어, 기약분수니까 애초에. 자, 그러면 넘어가도 되나요?
네.
사 번. 왜요? 빨리 끝내고 미션 시간 주려고요. 싫은가요? 사 번에 일 번 요거 계산해달라고 해요. 그러면은 어, 일 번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해보고 이 번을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우선은 자연수랑 분수 분리할 거야, 그치?
네.
여기 분수 누구야? 삼분의 일이랑 옆에 거?
삼분의 일, 칠분의 이.
칠분의 이, 그렇지. 그러면 일 더하기 일, 이.
이.
그 다음에 옆에 거 통분해서 계산해야 돼, 맞지?
네.
몇으로 통분해?
이십일.
이십일. 그럼 이거 이십일분의
칠.
칠.
칠. 뒤에 거 이십일분의 육.
육.
그러면 분수 부분 계산해준 뭐야? 이십일분의 얼마?
이십일 분의 십삼.
십삼. 그럼 이제 이거 붙여서 해줘도 되죠? 뭐예요?
이와 이십일분의 십삼.
어, 이와 이십일분의 십삼.
그 다음 이 번은 가분수로 고쳐서 가봅시다. 육분의 칠.
칠.
맞아?
네.
그 다음 옆에 거 팔분의 팔이 십육 더하기 칠, 이십삼.
이십사.
그러면 이십사로 통분할 수 있어요. 맞죠?
네.
그러면 이십사분의 뒤에 것도 이십사분의 자, 얼마 곱해야 돼? 앞에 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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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사.
사.
그럼 칠, 사, 이십팔.
이십팔.
그 다음에 팔에다가 얼마 곱해요?
삼.
삼. 여기도 삼. 그러면
육십육.
이십일.
네?
응?
네?
네?
육십구요.
이십삼 곱하기 삼, 이십일이에요?
아, 육십구요.
뭐지? 소율아 어디 갔다 왔니? 혼자 마법세계 갔다 오셨나요? 왜 그러시죠? 자, 그러면 이거 더해주면 이십사분의 얼마?
어, 구십칠.
구십칠이요.
구십칠. 그렇지. 그러면 네 번 들어갈까요?
네.
사와
사와 이십사분의
이십사분의 일.
그렇지. 사분의 일가 자꾸 누구야?
응?
누가 자꾸 사분의 라고 얘기해? 이상하네. 다 적었나요?
네.
확실히 가분수로 바꾸는 게 조금 더 짧아요, 그죠?
네.
넘어갈게요. 백구 쪽 문제 오 번. 다 적었죠?
네.
계산 결과를 찾아서 선으로 이어보세요 라고 하네요. 해봐야죠. 음. 첫 번째 거는 이와 칠분의 삼 더하기 일과 오분의 사.
네.
그러면 칠분의 대분수로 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볼까?
십칠이요.
칠분의 십칠 더하기 오분의 구.
구.
그러면 삼십오로 통분 맞지?
네.
네.
그러면 삼십오분의 칠, 오, 삼십오, 팔십오, 어?
칠십오. 아, 아, 팔십오.
어? 팔십오? 그치? 더하기 뒤에 거 삼십오분의 육십삼.
육십삼.
그러면 삼십오분의 얼마?
어,
백사십, 아, 백사십팔.
백사십팔, 그치? 그러면
네 번.
네 번.
네, 네 번 들어가요.
그럼 삼십오 하고 나머지 팔인가요?
네.
어디 있을까요?
세 번째.
세 번째 거, 그치?
네.
그러면 두 번째 거 요놈. 이것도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해볼까요?
네.
응. 육분의
십일.
십일. 두 번째 거 사분의 칠.
칠.
십이로 통분 가능하지?
네.
그러면 십이분의 이십이.
네.
뒤에 거 십이분의 이십일.
이십일.
그러면 합쳐주면 십이분의 사십삼.
사십삼.
그렇지. 오, 잘하네. 그럼 어떻게 돼요?
삼과 십이분의 칠.
삼과 십이분의 칠.
십이분의 칠.
어디 있을까?
이 번.
두 번째 거 여기, 그치?
네.
그러면 이것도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해봅시다.
네.
네.
앞에 거 불러보세요. 구분의 십육.
구분의 십육.
그렇지. 뒤에 거 육분의 십칠.
십칠.
몇으로 통분?
오십사.
오십사.
그거 말고 간단한 거.
십팔.
십팔, 그치?
네.
최소 공배수.
아.
어, 뭐라고?
십팔.
최소 공배수. <laughs> 뭐라고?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걔를 좀 활용해주세요.
네.
그러면 십팔분의 삼십이.
삼십이.
뒤에 거는 십팔분의
오십이. 오십일.
얼마?
오십일.
오십일. 그러면 십팔분의 더해주면 으라 얼마야?
저요?
음, 팔십삼. 좋아요. 그러면 이거 대분수로 고쳐주면
사.
얼마일까요?
사와 십팔분의 십일.
사와
십팔분의 십일.
그렇지. 답이 나와 있는 것 같더라도 계산을 해봐야 돼요. 알겠죠?
네.
계산을 해봐야 너네 실력 늘어. 알겠지?
네.
귀찮다고 어 이거 나머지가 답이겠지. 그러다가 큰 코 다치면 어떡해요. 그쵸?
네.
어. 조심하세요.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빨리 미션 합시다.
네.
지금 이십 분 남았어요. 이십 분 남은 시간 동안 미션 마무리 못하면 내일 출석해야 돼요.
네.